이번 순서는 제주를 소재로 한 책을 통해서 제주의 역사와 문화 그리고 제주 사람들의 삶을 만나는 책 속의 제주 시간입니다. 모슬포에서 책방을 운영하는 신우주 책방지기와 함께 하는데요. 9월이 되면서 하루가 다르게 가을로 성큼성큼 다가가고 있습니다. 책 속의 제주도 9월에 어울리는 주제를 준비했는데요. 자세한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9월 하면 아무래도 민족의 대명절인 추석이 떠오르기 마련인데요. 추석은 이제 수확의 시기인 만큼 한 해 동안 차곡차곡 가꾼 곡식들과 그리고 과일들과 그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차례를 지내는 행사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9월에는 먹을거리가 풍성한 추석도 이제 다가오는 만큼 우리 제주의 음식을 조명하는 책들을 소개해 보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 주제를 제주의 향토 음식과 또 그 음식을 짓는 사람들이라고 정해봤습니다.
네, 풍성함이 가득한 9월과 어울리는 주제라고 하니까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오늘 9월의 첫 번째 시간 가져오신 책 소개해 주시죠.
네, 오늘은 제가 직접 나고 자란 모슬포에서 음식을 짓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바로 모슬포 추억의 밥상, 옛날엔 영 먹었쥬라는 책인데요. 네, 이런 책입니다.
네, 책 제목처럼 이 책에는 대정 어머니들의 추억 속 이야기와 또 어릴 적부터 먹었던 음식 조리법이 담겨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떻게 탄생한 책인가요?
네, 이 책은 서귀포시 대정읍에 있는 도시재생 뉴딜 사업의 일환으로 대정읍 도시재생 현장지원센터에서 발간한 책인데요. 대정읍을 넘어서 제주의 향토 음식을 조명해보고 또 대정읍에서 나고 자란 사람들의 이야기를 풀어내면서 사람이 짓는 밥내음이 물씬 풍기는 그런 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얇은 그 한 권의 책 속에는 대정의 식품 산업사와 시장이라는 주제로 대정읍의 특산물과 또 대정의 시장 이야기를 역사적인 관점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또 향기로운 대정 사람, 사람 향기 가득한 대정 밥상이라는 주제로 50대에서 70대의 대정읍 여성 8인의 이야기를 풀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슬포 사람들의 추억의 레시피라는 주제에서는 말 그대로 그 제주 음식의 레시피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대정 오일장 탐방 쿠킹 클래스라는 그 주제에서는 모슬포 오일장의 터줏대감 같은 상점들을 소개하고 이곳에서 사고 온 재료들을 가지고 쿠킹 클래스를 열었던 경험들을 간략하게 풀어내고 있습니다.
네, 대정에서 나고 자란 주민들의 추억 속 시장과 인생 그리고 음식 이야기까지 담긴 책인데요. 그래서 이 책이 나오기까지 함께 모여서 특별한 프로그램을 진행했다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지난해 약 2달 정도 그 모슬포 추억의 밥상이라는 그 프로그램이 진행되었다고 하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그 8분의 어머니들과 전문가와 함께 추억의 음식을 기록하고 직접 요리도 해보면서 요리법을 정리했다고 합니다.
그 대정 주민들이 지역 공동체를 활성화시키고 또 옛 제주 음식과 어머니 손맛에 대한 추억을 자산화하는 데 힘을 합쳐서 나온 아주 뜻깊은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주민들이 직접 참여해서 만든 요리 에세이라고 하니까 그 의미가 참 남다른데요. 지금부터 책 속의 내용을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음식 이야기부터 해보죠. 제주 음식하면 돔베고기, 멜젓, 몸국 같은 제주만의 특색이 가득한 음식이 떠오르는데요. 책에서는 어떤 음식들이 소개되고 있나요?
네, 책에서는 그 대정읍지의 한 꼭지를 발췌해 와서 대정의 향토 음식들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각재기국, 갈치호박국, 감주, 게역, 고소리술, 곤밥, 깅이죽 같은 음식들이 있습니다. 모두 제주 전역의 향토 음식들이 대부분인데요. 특히 모슬포가 그 지리적으로 포구를 끼고 있기도 하고 또 농경지로도 아주 오랫동안 자리 잡아왔기 때문에 이 중에서도 특별히 맛있다 하는 것들이 있다고 합니다. 책에서는 대정읍의 자리가 자부심이 대단하다고 소개하고 있는데요. 더위가 차츰 시작되는 5월은 제주에서 오독오독 뼈가 씹히는 맛이 일품인 자리돔의 계절이기도 하죠. 자리는 예로부터 물회나 젓갈, 조림, 구이 등 다양한 음식에 이용되면서 이 제주 사람들의 소울푸드이자 여름철 대표 별미로 자리매김했는데요. 이러한 자리돔은 예부터 대정 모슬포와 서귀포의 보목동에서 나는 것을 아주 최고로 알아주었다고 합니다. 또 자리젓과 함께 멜젓도 그 대정 사람들이 즐겨 먹었던 음식 중에 하나라고 하는데요. 모슬포도 이 해안가를 끼고 있어서 원담에서 잡히는 멸치, 멜이라고 하죠. 멜을 퍼담아서 주요 반찬으로 해 먹었었는데 멜국, 멜젓, 멜조림, 멜지짐 등 다양한 조리법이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네, 모슬포 하면 저는 방어가 제일 먼저 떠오르는데 자리도 유명하군요. 아무래도 포구를 끼고 있어서 수산물이 풍부하게 잡히기 때문이겠죠. 이번에는 책 속에 담긴 사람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책을 만드는데 함께 참여하신 대정 어머니 8분의 이야기가 무척 궁금하거든요.
네, 사실 지금은 그 음식을 짓는 사람 하면은 지금은 엄마뿐만 아니라 가족 구성원들 모두가 자신이 원하는 음식을 직접 해서 먹는 경우가 많은데요. 하지만 과거에는 음식을 만드는 것은 주로 여성의 몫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는 50대에서 70대의 여성들을 인터뷰하는 방식으로 그 모슬포 음식 이야기를 풀어내고 있는데요. 참가하신 분들을 간략히 소개를 해드리자면 고희선, 김은정, 양순선, 유경자, 이연지, 이영실, 이원자, 이춘심 씨입니다.
각자 본인이 가지고 있는 음식 이야기를 각자의 그 개인사에서 다루고 있는데요. 아주 흥미로운 부분이 많습니다. 모슬포에 시집온 이야기, 그리고 모슬포 시장에 대한 추억의 이야기, 나에게 특별한 제주 음식이란, 나만의 레시피, 또 음식에 관한 에피소드 등 이 대정 어머니 8분의 이야기가 아주 진솔하게 이 한 권의 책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책 속에서는 그 요리 사진뿐만 아니라 참여한 분들이 직접 그린 일러스트도 더해져 아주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네, 대정 어머니들이 직접 들려주시는 음식에 대한 추억은 어떤 이야기일지 궁금한데요. 특히 인상적인 부분이 있었다면 소개해 주시죠.
네, 여러 가지가 정말 기억에 많이 남는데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그 옛날에는 어떤 주전부리를 먹었을까라는 조금 그런 기억을 가지고 있었어요.
네.
저희 세대에는 그 과자나 아이스크림 또 초콜릿 같이 이런 간식이 풍부한 세대라서 세대인데, 하지만 옛날에는 이런 가공식품보다는 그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주전부리를 즐겨 먹었다고 전해들었는데요. 이렇게 제가 관심이 많은 주전부리에 대한 내용도 이 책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 대정 여성들의 목소리로 직접 담았기에 더 사실감 있게 다가오는 몇 부분을 발췌해서 읽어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김은정 님의 이야기입니다. 지들커는 땔감이에요. 옛날에는 다 어린 아이고 어른이고 할 것 없이 땔감을 하러 다녔죠. 제가 어릴 적 친구들과 지들커하러 정말 많이 다녔어요. 갔다 오면 배가 고플 즈음인 되는데요. 돌담 위에 고구마 줄기가 눈에 들어와요. 거기에 손가락보다 더 작은 고구마가 달려있어 그 고구마를 따서 고구마 줄기에 쓱쓱 닦아 먹으면 얼마나 맛있고 정말 맛있었던 추억이 잊을 수가 없어요. 친구들하고 하하호호 웃으며 함께 먹었던 그 지들커 고구마를 잊을 수 없어요. 작지만 탱글탱글하고 말랑말랑한 것만 골라서 먹었던 기억이 나요. 날것 그대로 고구마 줄기나 옷에 쓱쓱 문질러 먹었던 그 기억과 맛은 요즘 어떤 맛있는 주전부리가 있다고 해도 그 맛에 견주지는 못할 것 같아요.
네, 음식에 대한 추억에는 그 음식을 먹는 순간과 함께한 사람, 그리고 그 분위기까지 떠올라서 더 소중하고 맛있게 느껴지는 것 같은데요. 이 책 속에 또 어떤 추억의 맛이 담겨 있을까요?
네, 많은 분들이 어린 시절에 엄마 손을 잡고 그 재래시장을 갔던 그 추억이 있을 것 같은데요. 또 이 추억 속에는 재래시장에서만 맛볼 수 있었던 음식도 있었을 텐데요. 이 책에서도 대정의 오일장과 모슬포 중앙시장 이야기가 자주 등장합니다. 이곳과 관련해서 책 속에 실린 고희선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리철에 대한 추억이 시장에 가득하지요. 자리 잡서, 자리 잡서 하면서 리어카에 자리를 가지고 팔러 다니시는 상인들이 많았어요. 그러면 자리를 사고 지금의 시계탑 옆에 넓은 공장이 있어요. 자리를 사오면 칼을 대서 쪼개고 손질된 자리를 장만해 제철 야채와 양념을 버무리고 쪼개놓은 얼음을 넣어 정말 시원하고 맛있는 자리물회를 먹었던 기억이 새록새록 나네요. 당시에는 얼음 한 덩어리가 귀해서 아껴둔 얼음을 수박 속을 파내서 얼음을 넣고 화채를 만들어서 푸짐한 후식까지 만끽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맹질날 되면 그날만큼은 많은 사람들이 각자 시장 바구니를 들고 명절 상차림할 재료를 사기 위해 열심히 시장을 둘러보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특히 중앙시장에 가면 겨울철에 중앙 두부집에 일찍 가야 두부물을 얻을 수 있었어요. 고소하고 따뜻한 물을 먹기 위해서죠. 비지를 사고서 비지찌개를 맛있게 어머니가 해주시면 정말 맛있는 찌개랑 밥 두 그릇을 뚝딱 하게 만드는 추억의 두부집도 빠질 수 없죠.
네, 사람 사는 냄새와 정을 느낄 수 있는 옛 재래시장의 풍경이 고스란히 눈에 그려집니다. 이렇게 주민이 직접 쓴 음식 이야기는 그 자체로 하나의 역사의 기록이 될 것 같네요.
네, 사실 이런 모습들은 사실 지금은 많이 찾아볼 수가 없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직접 경험하신 분들의 이야기를 책으로 접하는 것만으로도 아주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오늘은 모슬포에서 음식을 짓는 다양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전해드렸지만 또 이런 책들이 우리가 사는 제주의 마을 곳곳마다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드는데요. 그래서 이 짧은 한 권의 책이 이 시도가 굉장히 반갑다는 이야기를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 책을 추천하고 싶은 대상이 있다면 소개해 주시죠.
네, 사실 이 글의 8할 이상이 인터뷰집이라서요. 목소리를 내는 연령층이 50대에서 70대라서 아마 이 연배의 분들이 책을 읽으시면 굉장히 공감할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요. 또 젊은 우리 세대가 봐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게 불과 20, 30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제주에서는 이렇게 다르게 생활하고 있었구나라는 사실을 크게 와닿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가족과 함께하는 추석 명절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올해 추석에는 명절 음식 맛있게 드시면서 그 속에 담긴 추억과 의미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눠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